조우전. 조우전은 만난다는 걸 의미하죠. 조우전. 저기를 가야 되는데. 치누, 아, 치누 오랩도 힘든데. 치누 오랩. 케이브이원도 오랩이 힘들더라고요. 이게 돈 안 쓰고 가야는 뭐, 그냥 밀자, 밀자, 밀자. 아, 안 가네. 아이, 케이브이원이 컴퓨터다, 이 녀석. 밀면 안 가면 컴퓨터죠. 보니까 컴퓨터가 다섯 대고 사람이 두 대인 것 같은데, 설마 사람이 한 명은 아니겠죠. 일단 컴퓨터 포기하고 이 녀석 안 간다. 가야 되는데. 아예 안 가, 이 녀석. 일단은 T1 Heavy는 부각이 좋아서 언덕 아래로 공격을 잘할 수 있어요. 아, 너 한 대 맞아라. 오케이, 됐고 갑시다. 아유, 이 녀석 진짜. 와, 방금 도탄되는 거 뭐, 겁나 멋있었네. 와, 탱크 도탄되는 걸 눈으로 볼 줄이야. 와, 흔, 흔적이 보이네요. 도탄 흔적이. 와, 놀랬네. 아우, 진짜. 궤, 궤도를 때리면 체력이 별로 안 다네. 도탄될까 봐서 궤도를, 궤도를 쳤는데 궤도를 치면 안 되는 모양이다. 아, 좀 네가 처리해. 에라, 씨. 처리를 못하고 죽어버렸네. 야, 가지고 그, 간다고. 아, 와, 이 관통 안 되네. 같은 오랩이라서 그런가 관통이 안 되네. T1 Heavy 저 오르막길이 힘드네. 오르막길이. 아, 못 올라간다. 와, 쟤 마틸다 사렙이 장난 아닌데. 아니, 케이브이원 저기서 뭐해? 아직까지도 올라오지도 못했네. 이거 처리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이, 후진을 하게 될 줄이야. 아이, 마틸다 이 녀석. 됐다. 어, 뭐야? 어, 뭐야? 어디서 날아? 아니, 거기서 쏘다니. 이미 마틸다 죽었는데. 뭐, 어디, 어디, 어디요? 아, 셔먼. 셔먼이야. 때릴 때가 많으니까. 어, 케이브이원? 와, 셔먼. 와우. 막타 내가 쳐도 될까요? 막타 내가 치고. 아닌가? 아, 케이브이원 좋아. 오케이. 부품 파손. 아니, 걔들 때려야 되나?
아, 백육십일 엉덩이. 엉덩이는 체력이 얼마나 달지? 얼, 얼마가 단 거야? 백팔십오. 음, 확실히 궤도, 궤도를 때리면 체력이 좀 적게 다는구나. 오케이. 궤도는 특별한 일이 아니면 안 때려야 되겠네요. 공격력이 안 먹히네 제대로. 아니 근데 궤도가 때리기 참 편하긴 한데 넓어서. 이거 막타 내가 먹어도 되나요? 막타. 아우, T One Heavy 좋네요. 위장도 마음에 들어. 여름이라서 그런지 저 위장이 좀 느낌 있네요.